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인천 계양구 용종동 용종마을 중앙아파트 월세 매물입니다. 전세 대출이 쉽지 않은 요즘이지요. 그래서 귀한 30평대 월세 매물 준비했습니다. 지하철 도보 9분 거리, 역세권 30평대 아파트로 용종마을 중앙아파트는 총 428세대, 56.15제곱미터와 105.72제곱미터 두 개의 평형대 총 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또한 전 세대 남향 배치, 게다가 지대도 높아서 저층 세대에도 일조권이 좋습니다. 최근 아파트 선택 시 맞통풍이 갑인 거 알고 계시지요? 용종마을 중앙아파트가 맞통풍의 환기 시스템을 자랑하는 단지입니다. 수도권 서부 지역에서 비교적 낮은 금액으로 거주 비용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확장된 개방형 거실, 안방 욕실과 거실 욕실은 돔형으로 올수리 되어 있고, 확장된 작은 방, 교체된 싱크대, 세탁기와 건조기도 직렬형으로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뒷베란다, 에어포트 칼라의 몰딩, 전체적으로 단아한 내부입니다. 보증금 5천만 원, 월세 110만 원의 귀한 매물. 위 매물에 관심 있으실까요? 그렇다면 계산3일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이사 날짜와 금액 등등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